와, 날씨 너무 좋아. 그지? 이렇게 차 두 대를 윈터 타이어로 바꿔줄 겁니다. 상호명은 개꿀 휠 타이어예요. 개꿀 휠 타이어. 솔직히 타이어 값이 좀 개꿀이긴 했어요, 솔직히. 일단 여기 있는 휠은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휠인데 타이어 빼고 여기서 중고 타이어를 꽂아서 쓸 겁니다. 이 타이어는 굴절 같은 거 안 났겠지, 얘? 이거를 언제 사놨더라? 거의 여름에 사놓은 것 같은데, 그지? 타이어 완전 새 거지? 하, 실릴 줄 몰랐다, 나도. 또 있어, 여기. 이거 봐봐. <laughs> 이렇게 실릴, 실릴 줄은 진짜 몰랐다. 실리더라. 타이어백이 아니고 막 의류 보관함, 뭐 이불 뭐 이런 거 보관하는 건데, 어, 타이어 보관 백으로 엄청 많이 써. 근데 이거를 쓰면 안 돼. 내가 쓰면 안 되는 이유를 <laughs> 알려줄게. 이거를 개봉하면 이제 아, 쓰면 안 되는구나. 딤파백이라고 부르거든, 이거를. 이케아 딤파백. 하, 쓰면 안 돼. 딱 열면 곰팡이가 휠이랑 타이어 막 여기에 곰팡이가 엄청 껴가지고, 뭐 이런 부스러기들은 사실 염화칼슘 뭐 그런 거 같은데 엄청 곰팡이가 많이 껴가지고 쓰면 이런 거 곰팡이 핀 거. 어, 여기가 나사 박혔네. 이거 녹슨 거 봐봐. 와, 씨. 겨울에만 쓰니까 이런 게 다 녹이 슬어가지고 염화칼슘인지 곰팡이인지, 이건 염화칼슘 같은데 곰팡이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곰팡이가 일단 많이 폈어. 내가 딱 오랜만에 확인하러 갔는데 와, 곰팡이 포자들이 막 날리는데 타이어백이란 게 있긴 있었는데 이렇게 밀봉을 하는 타이어백은 없더라고. 근데 이유가 있는 거였어. 보통 이제 타이어만 덮어. 타이어만 이렇게 겉으로만. 이거를 원래는 집에 방에 뒀었단 말이야. 근데 고무 냄새가 엄청 나니까 이걸 이렇게 싸고 랩으로 돌려서 고무 냄새가 안 나게끔 하느라고 그렇게 했었는데, 근데 이걸 싸고 저기 지하에 두니까 곰팡이가 피더라고. 여기 보면 여기 굴절 보이지? 응, 굴절. 얘를 오른쪽 앞으로 보낼 거야. 그러면 자리 배치를 해줘야 돼. 얘 오른쪽 앞이죠? 이렇게. 얘도 이거 봐. 이게 마일리지거든? 이게 타이어를 몇, 얼마 썼는지 볼 수 있는 게이지야. 하나, 둘, 셋, 세 칸, 어, 네 칸 정도가 원래 새 건데. 보셨어? 휠 스페이서를 꽂아줄 겁니다. 정리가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있네. 와.
와, 이렇게 순정휘를 복원해서도 지금 얘가 여기다 꽂을 거고요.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되고 장착하고 다 장착하고 갈 거예요.
아, 다 장착.
원래 스키장이 다다음 주에 개장한다고 했는데 날이 따뜻해져가지고 좀 모르겠네요.
아,
<laughs> 그래서 좀 미리 온 건데. 아, 어, 근데
이걸로 보시면 되고 모래시계 하나
네, 어, 네. 진짜 완전 개꿀인데요, 진짜로. 여기 네 칸이 다 있는 게. 아, 저는 사실 그건 줄 알았어요. 그냥 비슷한 사진 다 올려놓고 이렇게 해놓으신 줄 알았어요.
아, 아니에요. 딱 그 판매 상품 사진.
그래서, 예, 예. 그냥 모래시계가 거의 만땅이에요. 이거를 이십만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얘도 네 칸, 네 칸, 다 네 칸이에요. 다 네 칸. 굴절이 없어야 될 텐데. <laughs> 근데 이건 처음 껴보는 거라 이거. 이것도 여름인가 미리 사다 놓고, 중고로 사다 놓고. 자, 이거를 이제 꽂아주면 됩니다. 근데 얘는 휠 교체고 얘는 그대로 들어가면 되고. 네, 얘는 다 티피엠에스 있어요. 원래 다 쓰던 거라서.
아, 얘만 옮겨주면 된다.
네, 얘, 얘, 얘가 휠이 굴절이 나가지고. 아, 얘는 거의 다 써가지고 얘가 거의 새 거고, 얘랑 얘랑 트레드 차이를 보면은 꽤 많이 차이가 나요. 얘는 굴절, 굴절이라서 아, 어, 개 무거워, 씨. 아. 갑니다. 얘는 휠이 굴절이야. 굴절이어서 얘 타이어를 여기다 꽂으면서 티피엠에스도 같이 옮겨줘야 돼. 굴절난 휠은 버려야 돼. 얘는 그대로 갖다 꽂으면 되는 거고. 왜 원래 이렇게 가벼운가? 왜 이렇게 가볍지? 신뢰가 안 갈 만큼 가벼운데? 핏이 아주 딱이야. 응. 아주 절묘해. 이게 또 윈터 타이어를 끼면은 삼성화재에서 윈터 타이어 할인이 좀 들어갑니다. 환급을 살짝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여기 샵에서 하면은 그 영수증도 써주시고 잘 어울리네. 생각보다 많이 잘 어울리네. 음, 음. 어, 생각보다. 그러니까 지금 얘는 좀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까지 나온다는 거잖아.
이, 어, 어. 이거 검정색이 앞에, 네, 네. 앞에가 십이 밀리미터고 뒤에가 십오 밀리미터거든요. 뒤에가 십이 밀리미터, 십오, 뒤에가 십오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를 지금 얘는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순정, 어째 순정 offset이라서 순정 offset은 좀 들어가 있고, 지금 얘는 십이 밀리미터 스페이서를 껴서 살짝 거의 핏하게 맞죠? 근데 원래 십오 밀리미터까지 껴도 되는데 십오 밀리미터를 끼면 간섭이 나서 일부러 얘는 십이 밀리미터로 꽂-, 꽂습니다. 십이 밀리미터고 뒤에는 십오 밀리미터. 아, 많이 썼네. 어, 앞에는 꽤 썼네. 아닌가? 좀 재봐야겠다. 한 재보면 일 점 팔오? 오 밀리미터? 아, 앞에는 거의 다 썼네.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여기는 뒤에는 십오 밀리미터 거의 빡세게 딱 맞죠? 앞에는 간섭 때문에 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다 됐고 마무리. 순정이를 끼면 offset이 좀 안 맞아서 안으로 좀 들어가 있는 게 좀 꼴보기 싫었는데 이번에 그걸 좀 같이 정리를 좀 했습니다.
아, 이제 얌전해졌어. 순정, 요 완전 순정 휠을 꽂으니까 완전 얌전해졌습니다. 이 휠을 이제 여기다 다시 싣고 하면 끝날, 끝났고요. 아무튼 오늘 여기 화성에 있는 개꿀 휠 타이어에서 저는 요거를 교체를 했고, 요거는 여기서 구매를 해서 이십만 원인가 들었어요. 완전 개꿀이죠 진짜. 요거를 이십만 원밖에 안 해서 윈터 타이어 계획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평창입니다. 평창. 평창의 눈이 오늘 올해 들어 제일 폭설. 팰리세이드는 사륜은 아니고 전륜인데 어, 인터 타이어를 껴놨어요. 금호 타이어에 윈터크래프트. 윈터크래프트 껴져 있고, 여기까지 눈이 이만큼 쌓였는데도 꽤 어렵지 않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미쳤다.